뭔가 어?
다리
다리 길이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길이가 좀 다르다니까? 어?
침대 의자 의자.
다리
눈이 짧아 좀 다리가.
어, 어떡하나. 아유, 어떡해.
저봐 뒤에서 마사지 해주니까 가만히 즐기잖아 저렇게.
아, 어머. 아니 나 좀 너무 신기하다.
응.
얘가 안 울고 이러는 게 너무 신기해.
늘어질 거야.
에헤헤.
<laughs> 얘 너무 웃겨, 어떡해.
응, 눈 감고 막 즐긴다.
즐긴다 야 즐긴다.
어머야.
영혼 아니야?
거의 영혼이 나간,
엄마.
영혼이 나갔는데.
뭐 안 하던 걸 오늘 아침에 즐긴다.
어, 마사지 거의. <laughs>
야,
웃겨 죽겠다.
보리야 보리야 안 돼.
보리야, 이분 되면 안 돼.
웃긴다.
보리야 안 돼.
영혼 가출했어.
영혼 가출해서 완전히 그냥 눈이 그냥.
어머.
아, 동현이도 이거 봐야 되는데.
어머.
동현아 이거 와봐 이거.
이리 와봐, 이리 와봐봐.
실실 웃으면서
어, 눈도 떴는데.
영혼 가출했어, 아들.
영혼 가출했어. 지금 등 마사지 받는데.
마사지 하는데 제가 좋아 죽는다.
아, 너무 좋구나 이게.
응, 눈이랑 웃어, 웃어. <gasps> 어머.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냥 손 두 개 힘 빼고 문질러 주겠어.
웃는 거 봐,
내가 하면 뼈 이탈되는 거 아니야? <laughs>
힘 빼고 해야지.
<gasps> 진짜 좋아한다.
저렇게 좋아한다니까.
어, 나 이거 이해가 안 가네.
음. 아니 얘가 여기서 자유자재 놀고 있는 거 봐.
응, 응. 진짜 마사지 받고 막, 응.
표정이 이런 거 너희들도 좀 이렇게 좀 해봐 나를.
지선아
허리 핀다,
에?
분당 가서 마사지 안 받고 얘는 여기서 받는.
허리 핀다.